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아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나의 아내를 빼앗으려고 할 때에는 사람들이 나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을 말씀드리면 나의 아내가 나의 누이라는 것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내는 나와는 어머니는 다르지만 아버지는 같은 이복 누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 집에서 떠나서 여러 나라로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부탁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으로 가든지 사람들이 나를 두고서 묻거든 그대는 나를 오라버니라고 하시오. 이것이 그대가 나에게 베풀 수 있는 은혜요 하고 말한 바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소돔과 고모라 사건 이후 아브라함은 거처를 그랄 땅으로 옮깁니다. 예전에 이집트 땅에서 그러했듯 아브라함은 그곳에서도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랄의 왕 아비멜렉은 사람을 보내 사라를 데려갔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이 여자는 남편이 있는 여자다. 이제 그 여인을 남편에게 돌려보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불러 왜 나로 하여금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했는지, 왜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게 했는지 따지듯 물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사라는 자신의 아내이면서 동시에 이복 동생이기도 하기에 누이라고 말한 것 자체가 거짓은 아니고 이곳 사람들이 자기의 아내를 뺏으려고 자신을 죽일까봐 그랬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일이 있기 전에 자신이 아내 사라에게 어느 곳을 가든 자신을 오라버니라고 부르라는 부탁을 했다는 말도 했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자초지종을 들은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거처할 땅을 주었고 사라에게는 은 천세겔을 주어 그녀의 부끄러움을 씻어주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흔히 아브라함의 실수 혹은 하나님이 자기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지 못한 믿음 없음, 그리고 믿음 없는 자의 실수마저도 복으로 바꾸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어 자주 묵상되곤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는 그런 의미만 담겨 있는 것일까요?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에게 했던 부탁은 남편이 아내에게 할 수 없는 부탁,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참으로 슬픈 부탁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대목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남편 아브라함이 아내에게 말도 안 되는 부탁을 두 번이나 했다는 것이 아니라 아내 사라가 그 말도 안 되는 남편의 부탁을 두 번이나 들어주었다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이 사건은 아브라함의 비굴하고 구차한 연명을 위한 선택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 나라 없이 유랑하던 소수자와 사회적 약자들이 일상적으로 겪어야 했던 비참한 현실에 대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방인이 다른 나라에서 객으로 살면서 자신의 아내를 그 나라 사람에게 빼앗기고 그 자신은 목숨까지 잃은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다윗 왕이 헷사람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사건입니다. 심지어 다윗은 밧세바가 다른 이의 아내임을 알고도 자기의 욕망을 거두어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권력을 동원해 이방인이며 자기의 신하이기도 했던 우리아를 사지로 내몰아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행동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방인 그랄의 왕 아비멜렉의 행동과 대조를 이룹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는 자기의 욕망을 거두어들였을 뿐 아니라 자신의 행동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해서는 안 되는 잘못이었음을 인정했으며 거기서 더 나아가 자신의 잘못에 대한 보상까지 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아비멜렉의 아량으로 위기를 모면했지만 이름 없는 수많은 아브라함이 죽임을 당하고 사라가 유린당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인간 사회가 이방인과 같은 사회적 약자에게 얼마나 폭력적일 수 있는지, 그 폭력 앞에서 사회적 약자가 생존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아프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땅에 들어서며 기대와 소망을 품지 못하고 오히려 생존을 위해 슬픈 부탁을 주고받아야만 했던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그들은 어떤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을까요?
하나님, 참으로 슬픈 건 그런 기막힌 일들이 오늘날에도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대접하고 돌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게 해주십시오. 사회적 약자가 생존을 위해 자기의 인간적 권리를 먼저 포기하는 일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게 도와주십시오. 아멘.